안녕하세요, 케르밸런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국내에서 충분히 서브컬처 게임이 만들어지지 못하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물리적인 숫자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도 사실이지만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신 것처럼 그나마 만들어지는 게임들 중에서도 서브컬처적인 퀄리티가 부족한 것들이 상당히 많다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좀 심하게 말하면 그냥 시류에 편승한 것 같은 소위 유사 서브컬처 게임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오고 있긴 하다는 거죠. 그 중에는 돈을 상당히 들인 것 같은데도 그러한 느낌이 드는 것들도 있어요. 굳이 어떤 게 유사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꼽지는 않겠습니다만, 아무튼 이런 게임들은 어쩌다가 만들어지는 걸까요? 물론 누구나 예상할 수 있듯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개발하는 분들이 진짜가 아니어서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진짜 덕후인 유저들에 대해서 잘 모른 채 만든 결과물인 경우죠. 보통 이런 게임들은 개발의 문법은 기존 그대로를 유지하면서 적당히 미소녀 같은 서브컬처적인 아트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진짜를 쓰시면 됩니다. 연락주세요. 뭐 이렇게 끝낼 이야기는 아니고요. 물론 하기는 할 거지만 사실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발은 현실이기 때문인데요. 뭐 업계인으로서 약간의 변명이라고나 할까요? 꼭 서브컬처 게임만 그런 게 아니라 어떤 게임이든지 간에 개발할 때 보면 적합한 인원이 적절하게 배치되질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더 뽑을 비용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요. 주어진 시간 안에 적절한 인재가 구해지지 않아서일 수도 있죠. 그런 상황이면 어쩔 수 없이 타협한 조건의 사람을 뽑거나 혹은 서비스 중이던 프로젝트에서 인원을 빼다가 투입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냥 적절한 인재를 보는 눈이 없어서일 수도 있긴 하고요. 아무튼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진짜 덕후가 아닌 사람들이 서브컬처 게임 개발을 하게 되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보통 그 숫자가 적지 않습니다. 당연히 유저분들은 물론이고 개발자 입장에서도 이런 상황이 없길 바라긴 하지만요. 안타깝게도 프로라는 거는 잘 알지도 못하는 것도 해야 하고 주어진 조건이 열악해도 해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꼭 잘못됐다고만 할 건 아니기도 합니다. 서브컬처 게임을 목표로 만들다 보면 자신 안에 숨어있던 진짜의 성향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어차피 유사 서브컬처 게임이라도 만들어 봐야 진짜를 만들 노하우가 쌓이는 법이거든요. 그리고 의외로 진짜들만 모여서 만든 게 아닌데도 그냥 한 방에 성공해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시도해볼 만해지는 거죠. 이런 거는 극소수의 진짜들이 하드 캐리를 하면서 진짜에 가까운 걸 만들어내 성공시킨 경우도 있고요. 또 다른 경우로는 서브컬처적으로는 애매한 부분이 있음에도 다른 요소들로 성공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서브컬처 게임을 즐긴다고 자부하는 유저분들 중에서도 진짜들만 있지는 않은 이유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브컬처적인 감성에 대한 허용 범위가 좀 넓죠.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한테는 유사 서브컬처 소리까지 듣는 게임이 그 게임의 실제 유저층에게는 진짜 서브컬처 게임인 것처럼 대우를 받기도 한다는 거죠. 단지 이런 식으로 성공한 후에 굳이 사실 우린 잘 모르는데요, 성공했어요, 이렇게 말하진 않으니까 별로 알려지는 케이스가 없을 뿐이죠. 다만 이런 게임에 대해서 진짜 서브컬처 게임이 만들어지기 위한 과정으로서는 좋을 수도 있다고 보지만요. 결국 결과물 자체는 이래저래 불리한 점이 많을 수밖에 없죠. 일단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서브컬처 게임으로서의 장점을 누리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운 좋게 단기적인 매출을 올리더라도 장기적인 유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매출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도 유저 수를 보면 좀 박살나 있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매출도 유저 수도 제법 준수한데도 불구하고 외부에서는 거의 회자되지 않는 상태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붕괴했을 때 그 속도가 어마어마한 편이에요. 개발비가 100억 이상 들어간 비교적 큰 프로젝트임에도 불구하고 고작 몇 달 만에 순위권에서 증발해버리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서브컬처 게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깊이 몰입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유사 소리를 들으면서 성공하기에는 쉽지 않은 예민한 장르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좋은 서브컬처, 잘 만든 서브컬처 게임은 어떻게 만들까요? 참고로 여기서 말하려는 거는 단순히 상업적인 성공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앞서도 말했듯이 유사 서브컬처 소리를 듣는 게임들도 상업적 성공을 거두는 경우는 많아요. 예를 들어서 경쟁 심리를 잘 부추겼다거나 순수하게 플레이가 재밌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이런 부분을 가지고서 성공을 했다면 그건 게임으로서의 성공이지 서브컬처로서의 성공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뭐 적어도 미소녀 그림 같은 걸 얹어서 그쪽 유저들을 대상으로 서비스하려는 게 목적이라면 서브컬처적으로 잘 만들어야 하지 않겠냐는 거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잘 만든 서브컬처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하고 싶은 부분은 캐릭터가 중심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유도 간단하죠. 서브컬처 게임은 캐릭터를 팔아서 돈을 버는 장르니까요. 이 의미는 단순히 가차를 돌리게 만들고 스킨을 판매하니까를 의미하진 않아요. 물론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좁은 의미고요. 좀 더 넓게 생각하면 캐릭터의 매력을 통해서 매출을 올린다고 봐야 합니다. 즉 캐릭터를 덕질하게 만드는 거죠. 그림이 예뻐야 하는 것도 캐릭터성이 매력적이어야 하는 것도 전부 이런 이유예요. 유저가 그 캐릭터에게 몰입하도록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의 가장 기본 요건이 되는 게 아트입니다. 그림이 얼마나 예쁜가, 연출이 얼마나 화려한가 등등 아트가 최소한의 요건을 갖추면 설령 유사 딱지가 붙는 한이 있더라도 서브컬처 게임의 기준에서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너 그런 거 보니? 소리가 나올 정도로 덕후스럽다면 더할 나위 없고요. 반대로 다른 요건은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아트가 최소한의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서브컬처 게임으로서 논의하기는 좀 어려워져요. 그리고 최소한의 아트 요건을 갖췄다면 그 다음은 시나리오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캐릭터 메이킹이죠. 캐릭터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건데 간단히 한 가지 예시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제가 취업 전에 라이트 노벨 준비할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생각하는 건데 서브컬처적으로 매력적인 히로인은 정신병자로 만들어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었습니다. 과격한 표현이긴 하지만 그만큼 특이하고 강렬한 캐릭터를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반드시 그것만이 정답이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과격한 개성을 부여하는 게 아니라 정석적인 매력 요소라도 깊이 있게 다뤄서 좋은 효과를 낼 수도 있거든요. 다만 그쪽은 훨씬 많은 비용을 필요로 하기도 하고요. 사실 양립할 수 없는 개념도 아니죠. 여유가 되면 둘 다 하는 게 더 좋거든요. 다만 유사 소리 듣고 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원초적인 매력 표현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유사 소리 듣는 게임의 캐릭터들과 찐 소리를 듣고 있는 게임의 캐릭터들을 비교해보면요, 어느 쪽이 더 강렬하고 개성적일까요? 그리고 의외로 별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시나리오의 다른 요소들 역시 이런 캐릭터성을 살려줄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 것인가 이런 거는 너무나도 기본이고, 세계관이나 설정의 레벨에서도요. 예를 들어서 많은 시나리오들이 세계관과 설정 자체를 보여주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소위 태초의 천족과 마족이로 대표되는 시작이 그러하죠. 물론 예전에도 이야기했듯 이 워딩 자체를 지적하는 건 아니에요. 말하자면 세계관이나 설정 레벨에서부터 이야기를 출발시키고 그 이후에 일어나는 이야기의 흐름도 이것에 의해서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시나리오들은 그 목표를 향해 전력 투구하는 사이에 정작 가장 중요한 캐릭터들을 놓고 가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캐릭터의 매력을 발산할 기회를 충분히 주지 못하거나 혹은 발산을 했는데 분위기가 안 맞아서 붕 뜨는 느낌을 주거나 하는 거죠. 그도 그렇게 지금 당장 세계를 멸망시킬 적들이 음모를 꾸미고 있는데 모에씬이나 개그씬을 끼워 넣기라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결국 캐릭터의 매력은 어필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완전히 사이드 스토리로 빼버리는 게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런 구조를 자칫 잘못하면 유저 입장에서는 몰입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물론 의외로 진짜 서브컬처 소리 듣는 게임들 중에서도 그런 느낌의 시나리오지만 성공하는 경우가 분명 있긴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압도적인 캐릭터성이라거나 스토리의 재미라거나 다시 말해서 성공할 만한 요소를 이미 가진 게임인 경우에 보통 발생을 해요. 바꿔 말하면 딱히 이렇게 커다란 목표를 향해서 전력 질주하는 구조 자체가 서브컬처적으로 득이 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적어도 서브컬처 게임은 어떻게 해야 잘 만들까를 고민하는 레벨에서라면 확실히 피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 다소 일상적인 느낌이더라도 캐릭터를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세계관이나 설정을 채택하는 게 좋은 거죠. 주로 가상 아이돌물이 이런 경향이 강하긴 한데 그렇다고 꼭 이런 것만 만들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전투가 들어가는 스토리라고 해도 사건을 좀 더 작은 단위의 에피소드로 끊을 수가 있죠. 이렇게 에피소드별로 진행할 경우에는 멈춤 없이 달려갈 것 같던 심각한 사건들도 한번 확실한 마무리를 짓고 나서 새로운 인물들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게 캐릭터를 어필할 여유가 생깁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서브컬처 게임으로선 거의 완성이에요. 유사 소리는 쏙 들어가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다른 요소들까지 캐릭터를 위해서 보조되면 가장 좋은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밸런스죠. 블루아카이브의 경우에 이즈미와 사야가 이미지가 꽤 부정적인 편이었는데 캐릭터 디자인의 측면에서 호불호가 갈렸다거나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얘네들의 성능 때문이 제일 컸다고 봐야 돼요. 이격이 다른 캐릭터들보다 비교적 빨리 나온 것도 사실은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해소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아무튼 아무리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캐릭터들에게 성능이라는 게 존재하는 이상 유저들도 성능을 반드시 신경 쓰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게임에서 고성능을 보여주면 없던 애정이 생기기도 해요. 다만 성능이라는 게 꼭 밸런스만 관여하는 게 아니기는 하죠. 말하자면 컨텐츠하고 시너지를 이룹니다.
컨텐츠가 받쳐주면 전자 피규어도 진열장 뜯고 나오는 거고, 컨텐츠가 안 받쳐주면 이론상 최강캐도 진열장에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결국 캐릭터의 활용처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것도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사용처가 있는 게 좋죠. 서브컬처 게임에서 이렇게 활용처를 마련해 준다는 건 단순히 캐릭터의 성능을 미끼로 해서 획득과 육성을 유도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서브컬처적인 감성이 충분히 전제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건 곧 캐릭터를 더 노출시키고 돋보이게 만들고 또 애정을 갖게 만드는 과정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각 유저들의 애정캐가 컨텐츠를 하드 캐리했을 때 그 유저가 느낄 만족감에 대해서 개발자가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거는 소위 찐소리 듣는 서브컬처 게임 중에서도 미흡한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분명 캐릭터들 예쁘고 매력적으로 잘 뽑았는데 실제 게임에서는 활용될 여지가 없는 게임들이 그런 경우죠. 캐릭터가 마음에 들어서 비싼 돈 주고 뽑았는데 단지 예쁜 피규어에 불과하다는 건 아무리 애정으로 게임하는 덕후 유저들에게도 꽤나 현타 오는 일입니다. 물론 처음 게임을 출시할 때야 예상하기 힘든 점들이 많긴 하죠. 집단 지성이 어떤 메타를 만들어낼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다만 새로운 컨텐츠를 추가함에 있어서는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캐릭터를 최우선으로 놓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생각보다 많은 개발자분들이 장르를 불문하고 신규 컨텐츠는 재미를 최우선으로 놓는 모습을 경험하곤 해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고요. 다만 개인적으로 서브컬처 게임이라면 캐릭터를 돋보여줄 수 없는 재미있는 컨텐츠보다는 차라리 재미적으로는 기존 컨텐츠와 다를 바가 없어도 확실히 캐릭터를 활용하게 해줄 수 있는 컨텐츠가 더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둘 다 만족시키는 게 최고라는 건 절대 부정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정리하자면 잘 만든 서브컬처 게임, 좋은 서브컬처 게임이라는 건 모든 요소를 통해서 캐릭터를 매력적으로 유저에게 제공해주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마음에 드는 회사 관계자시라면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